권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네. 양세찬 씨.
저는 조세호 씨를 좀 추천을. 예, 예, 예.
조세호 씨. 네, 이유가 있다면요? 네.
어, 일단은 도심에서 너무 오래 <laughs> 살았고 그리고 <laughs> 사실 세호 형이 좀 하는 그런 거 하는 거 좀 궁금해요. 어떻게 하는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과연 이 뭐 그 농촌이나 어촌에 대한 어떻게 좀 잘 어울릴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 어, 저도 궁금해지는데. 네.
예, 워낙 워낙 도시에 있는 걸 워낙 좋아하시는 형이라 <laughs> 예, 한번 가면은 되게 잘하고 아마 좋은 걸 느끼고 갈 것 같아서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즌 투 때는 장도연 씨를 추천을 했는데 저는 이번에 그 광희 씨를 추천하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광희 씨, 왜요?
사실은 저희가 태웅이도 그렇고 박명수 선배도 그렇고 세찬이나 저도 그렇고 체력적인 면에서는 뭐 명수 선배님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그렇게 막 힘들어하진 않거든요.
네. 네.
명수 선배님도 그래도 할 땐 하시고, 근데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이 오셔서 이게 정말 우리가 해서 힘든 건지 아니면 어떤 건지 한번 좀 보고 싶더라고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예예.
네, 그렇죠. 네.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분은 이제 이순재 선생님이시나 뭐 예,
이순재 선생님을 풀 뜯어먹는 소리.
야, 안 돼, 안 돼,
<laughs> 풀 뜯어먹는
야,
태웅아.
소리에
선생님을 어떻게 뭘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야.
<laughs>
어, 그냥 개인적으로 한번 뵙고 싶습니다.
어, 왜 뵙고 싶은 이유가 있다면요, 태웅 군?
예.
네.
이제 뭐 이- 텔레비에서도 많이 뵙지만은 또 저희 할아버지 같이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방송에서 보면은 그래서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뵙고 싶습니다.
음, 뵙고 싶고 일도 같이 하시고.
예. 아, 이런 이제 어르신이시니까는 한번 그냥 뵙고만 싶습니다. 예, 예, 예.
뵙고만 싶다고. 네.